안녕하세요. 요즘 물가가 정말 많이 올라서 장 보러 갈 때마다 놀라곤 하는데요. 이렇게 경기가 불안정할 때는 갑작스럽게 큰 돈이 나갈 일이 생기면 참 막막해지기 마련입니다. 급한 생활비가 필요하거나 예기치 못한 경조사 또는 병원비가 생겼을 때 은행의 문턱은 여전히 높고 대출 절차는 까다로워 속상했던 경험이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. 특히 소득 증빙이 어려운 프리랜서나 가사 업무를 전담하는 주부, 혹은 일시적인 경제적 어려움으로 신용점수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대출이라는 단어 자체가 큰 심리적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하죠. 이럴 때 신용도에 지장을 주지 않으면서 휴대폰 하나로 간편하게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효율적인 대안이 있는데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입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는 매달 본인에게 부여되는 스마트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합리적인 자금 운용 방식인데요. 모바일 상품권 등을 구매한 뒤 이를 믿을 수 있는 전문업체를 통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과정인데 절차가 무척 간결하고 투명해서 누구나 어렵지 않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큰 장점은 복잡한 서류 준비나 까다로운 신용조회 과정이 전혀 필요 없다는 점이죠. 본인 명의의 핸드폰만 있다면 365일 24시간 언제 어디서든 바로 신청할 수 있고 상담부터 실제 입금까지 걸리는 시간도 몇 분 내외로 매우 짧아 긴급한 상황에서 든든한 비상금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직장인부터 자영업자까지 누구나 차별 없이 접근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서비스의 가장 큰 미덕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. 하지만 편리한 서비스일수록 주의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안전한 정식 업체를 선택하는 일입니다. 검증되지 않은 곳을 이용했다가 과도한 수수료 문제나 입금 지연으로 마음고생을 해서는 안 되니까요. 그래서 반드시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고 이용자들의 실제 후기와 신뢰도가 두터운 곳인지 꼼꼼히 확인하고 선택해야 합니다. 본인의 상환 능력과 다음 달 결제 금액을 충분히 고려해 계획적으로만 활용한다면 신용 등급 하락 걱정 없이 급한 자금난을 해소하는 데 아주 훌륭한 금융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. 우리 모두 지혜롭게 준비해서 갑작스러운 금전적 고민을 차분하고 현명하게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